버닝월드가 나온 지 한 4, 5일 지났나요? 오늘 이런 메일을 한 통 받았습니다. 이번 버닝 서버도 최초로 스데미를 격파했습니다. 이번 버닝 서버도? 예전에도 파티원으로 나왔던 듀블이고 이게 뭔가 싶어서 유튜브 링크를 눌러봤습니다. 잠깐, 이 영상을 보는데 저는 불현듯 지난 여름에 받았던 메일 한 통이 생각이 났습니다. 분명 비슷한 메일을 지난 여름에도 받았던 것 같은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였습니다. 버닝월드에서 순수 재미를 위해 모이는 그들.
근데 깠음? 22초, 22초?
22초.
노블, 노블, 노블고.
노블 네, 노블 탔음.
다들 씀? 썼어, 다들?
어, 노블 쓰니까 77%네.
그럼 나 우프 뿌릴게. 우프랑 길프 할게. 가자. 샤프 좀. 5초 후 입장함. 4, 3, 2, 1.
와, 1억 5천 바뀐다.
1억 5천? 기다려봐.
아, 판매한 게 벌써 2억 바뀌겠네.
개센데?
레전드네. 이번에 스포 레전드네 그냥.
아, 뭐야.
<laughs>
와, 헤더가 있는데 이게 뒤져?
아, 너무 안 나왔지. 아, 전기 2억 뜨는데?
이거 크뎀법 우리가 노블이 말렙이어서 크뎀이 괜찮은 것 같아. 뭐 나쁘지 않다.
아직까지 남았어요.
그냥 패는데?
방패 지금.
분바 50초 뒤에? 아, 분바 바로 넣으면 안 돼? 나 극딜인데 지금?
야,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정기출 끝나고 너, 나 극딜 없다 그냥. 다른 사람 극딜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야, 나, 어우, 저 발판 안 밟아지는 줄 알았는데.
발판 안 밟아주는데?
야, 발판 사라졌는데?
와, 이거 오류 까비. 나 그 bind 한 번, 아, 걸면 안 되겠구나 이거. 오케이. 나 줄당 그냥 1억 뜨네.
난 소드 좋은데 생각이 나.
아, 씨.
나 이거 파티 버프 20초?
오케이.
아니, 템을 우리가 너무, 너무 잘 맞춰서. 아, 전기줄?
발판, 발판.
아, 나 이거 10겹차, 막, 버닝칭으로 바꿔야겠다. 10겹차였어. 나 왜 이렇게 약하지? 쓴 거 맞아?
막
분바 맞아, 이거? 왜 한 마리밖에 안 들어가는 거지?
분바가 안, 분바는 안 걸린 거야.
아, bind만 건가? 아, 오케이, 오케이. 나 극대 1분 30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씨발, 누가.
나 이거, 이번 극, 이거 다음 극딜 나 맞춰줘, 나. 시드링도 있어.
난 극딜 30초.
소드 친구야.
나 극딜 1분. 어우.
난 대칙적으로 안 좋네. 아, 이건 그냥
완전 나 저번 버닝 거의 3주차들인데?
<laughs> 레전드.
뭐야?
전기줄?
예, 발판 하나 둘.
전기줄 발판, 발판, 발판.
S 5
오, 이거, 뭐야, 이거. 태양 너무 아픈데?
아, 존나 이지하게 패는 중. 질질짝.
야구 왜?
오오오오오.
오, 나 해도 빠졌냐? 빠졌다, 해도.
나 해도 까임.
나 해도 까였어, 이거.
나 해도 까임.
미친 거 아니야?
그래도 안 죽음. 아, 네, 진짜 이거 너무하네, 이거는. 뭐, 2표부터 인성질이냐.
3패 가서 극대 가능?
3패 가서 극딜 가능.
아, 나 이번, <laughs> 수 딜을 뭐, 넣지도 못하는데 다 죽었어, 벌써.
오케이.
근데 이거 바로 1대 될 것 같다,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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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쉣. 아,
이게 더 나은 것 같다.
아, 내 위치를 못 봤어.
아, 이거 펜만 봐도 지금 눈 아파, 이거 지금.
나 펫 일부러 그래서 계속 가나.
오른쪽?
앞으로.
야, 나 bind 건.
연막 깔았어, 연막 깔았어. 중간에 연막 깔았어.
저는 일단 넘어가 볼게요.
파티 버프 너, 일단 발판.
야, 이거 발판.
레스 쪽으로 안 가네.
어, 너무 아깝다.
까비. 오우, 야, 야, 와, 쉣. 끌려가는 거 개극혐이네.
<laughs> 내가 레스인 줄 알았어? 나 죽는 줄 알았네. 나 내 캐릭터 2인실부터 해야겠네, 지금 이번 판.
그러니까 내 캐릭터 찾기가 너무 어렵다니까. 아, 고쳐 빠른 거 봐라.
아씨! 더블 좀 못했다.
그냥 죽어, 그냥 죽어 있어서.
아, 나 쟤 1데카라 상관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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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나 위치.
1데스.
뭐야,
활이 1대, 스우스 1대 하는 애 아님.
전기, 뭐 이거 태양, 그냥 거의 TTL급인데?
야, 그거 발판. 아, 하나 남았는데? 아, 씨.
아씨!
아니, 씨.
역시 카데다. 이중캐.
개무지네.
아니, 발판 누가 두 개 없앴냐고.
아, 내 캐릭을 못 찾겠는데? 이거 bind 되지 않아, 이거? 분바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쿨 더.
이거 끝나고 하자.
이거 끝나고 인정.
아니, 발판 누가 다 없애냐고, 진짜.
아, 스캔. 이거 없애야 돼. 이거 피해.
와, 나 이번 버닝 처음으로 데카 있다고 쓰네. 파티 버프 넣어줘.
아, 존나 아파.
파티 buff on.
오, 존나 아파.
응?
딜 30초.
응?
나 극대 1분. 그냥 그 1분 전에 1분 전에 잡을 것 같기도 하고.
Bind 저항 몇 초인지 아니? 와우, 이거 뭔데?
아, 오류 뭐야 이거.
발판.
<laughs> 오류 에반데?
마루님, 마루님, 마루님.
네.
밀고 가실?
맞는데 시대 중인데.
오케이.
아, 오류 미쳤네.
무적기라 살았다.
반응 안 했으면 죽을 뻔했다 이거.
아까 썼을 때 bind 저항 40초 남았었어.
오케이.
무공, 뭐야. 집 갔다 따실
시가차 땄어.
그, 어디야?
리얼. 신용의 식갑자.
잠깐만.
선생님 저 3등이었음 아까.
응?
바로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무섭네.
나 그러면 일단 이거 5차 한번 쓸게.
3등이랑 2등이랑 보상 똑같지 않음, 근데?
네.
응, 3등이랑 2등 똑같아. 큰 차이 없어.
맞네, 맞네.
피 잘 깔려나 이거? 분원? 잘 깔린다.
넘버 12.
어차피 상관없어. 3등은 2등은 2등
분발 몇 초 남았어? 나 극대기 켰어.
10초, 10초.
오케이.
맞다, 잠깐만. 이번에 뭔가 8초만 써도.
왜 하나
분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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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봤어, 분봤어. 컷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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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네.
오야, 오야, 오야.
1억에 팔죠.
아, 근데 잡아.
그냥 다 컷?
컷, 컷, 컷.
오케이.
아, 나이스.
본섭이 아닌, 본섭에서 저기
떴냐, 3개? 2개 떴다. 2개 컷.
본섭에서 10호가 1억이 안 간다고?
오케이. Good, good.
아, 에너지 코어 2개.